이번에는 그 최재형 현재 감사원장의 사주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최재형 감사원장도 할 말하는 사람으로 유명한 사람으로 지금 낙인이 돼 있는데 대권이 도전하네 어쩌네 말이 많아요. 그래서 엊그제도 국회까지 나와서 수일 내로 정리해서 이 얘기 하겠다고 그런 거 보니까 대권에 출마할 소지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분석을 해보는데 인터넷에서 생년월일이 나오는 걸로 기준해 본다면 1956년 양력으로 9월 2일로 나오는데 또 음력으로는 56년은 갖고 7월 28일로 나와요. 그 사주가 이제 병신은 똑같은데 월하고 일하고가 달라집니다. 시는 어차피 모르는 입장이니까. 근데 이분이 소신이 좀 있다 해서 대통령한테 반기를 드는 입장이니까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입니다. 그 옛날 같으면 상상을 초월하는 입장인데 하도 민주주의가 돼 있고 대통령 알기를 우습게 하는 세상이 돼서 대통령이 감사원, 이분은 감사원장이고 지금 현재 검찰총장 김오수 씨를 감사위원으로 임명을 했어요. 감사위원은 뭐 5명에서 몇 명까지 두는 걸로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감사원장 밑에죠. 그러면 이제 감사위원으로 두면은 감사원에서 일이 벌어지는 것을 다 파악할 수 있다고 봐야 될 텐데, 그래서 측근인 김오수 씨를 임명했는데 최재형 감사원장이 일절 대꾸를 안 한 거예요. 이제 대통령이 보냈으면은 받아서 임명을 하면 되는 건데 임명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수개월 갔습니다. 그 초유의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대통령이 임명했는데 그걸 듣지 않고 자기가 장이라고 해가지고 버티고 있었던 거예요. 문재인 대통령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최고 인기가 있다고 봐야 되죠. 아주 대단한 사람이다, 소신 있다 그렇게 볼 수도 있고, 어떻게 대통령 은혜를 저버리고 대통령 임명한 사람을 그걸 위원으로 임명을 안 하는가. 도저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입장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국민의힘, 저는 이제 국민의힘이 말이 잘 안 돼서 이제 한나라당이라고 많이 표현하는데, 그쪽에서 이제 최재형 감사원장도 대통령 후보다, 윤석열 씨도 대통령 후보다, 또 김동연 씨 지난번에 문재인 대통령 초대 경제기획원 부총리도 영입을 하겠다 그래서 말이 많은데, 근데 이분도 지금 욕심이 많은 것 같아요. 기자들 질문에 그게 뭔 소리야, 절대 그런 소리 말하라. 나는 업무에 집중을 하겠다고 하면 될 텐데 말을 계속 돌리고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 출마 쪽으로 냄새가 난다고 정치부 기자들도 그런 식으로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문제가 되고, 또 이분이 내년 1월 2일 날 임기가 마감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6개월도 안 남았으니까 어차피 안 남은 거 그렇게 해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대단한 사람이고 어떻게 보면은 뭐 이런 사람이 있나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는 양력 기준이고 이거는 이제 음력 기준입니다. 7월 28일, 9월 2일. 현재 이제 66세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66세도 잘못 나올 수도 있죠. 호적이 잘못되면은 잘못될 수도 있는데 일단 검색에서 나오는 걸 기준에서 해본다면 병신년에 병신월에 임신일이에요. 시는 모르고. 이렇게 되면 이제 편인교육은 이제 공부는 잘할 수가 있는데 말은 잘하는 사주는 아니고 이걸로 보면 이제 양육통인데 소신이 강한다 말이에요. 국회에 와서 말할 말하는 거 보면은. 그래서 이걸로 보면은 몇 년 전에 이민 대운을 넘어왔어요. 61살 때까지가. 그러면 이때만 절단 났을 걸로 보는 거예요. 인신충이 세 번씩 하니까 건강이나 관재수나 뭐 돈이나 등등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있었을 걸로 보는데 보도를 안 하니까 일반인들은 모르지만은 큰 문제 없이 넘어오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초대 감사원장으로 임명을 했지 않은가 싶어요. 그럼 이거는 좀 다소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인신충을 세 번 하고. 그래서 이거는 조금 납득이 안 간다. 이렇게 보면은 또 지난 운세가 그렇게 좋은 운세가 못 됐어요. 지난 운세가. 그래서 50대가 절단이 나는 거고. 그래서 이거는 아니지 않냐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이건 편인격인데. 그래서 이거는 조금 의심이 많이 가요. 요 사주로 본다면, 양력으로 본다면. 그래서 이걸로 보면 음력으로 7월 28일로 음력으로 본다면은 이제 병신은 똑같아요. 정유, 을사 많이 다릅니다. 글자가. 이걸로 보면은 이제 편관격이에요. 이 사람 편관격은 소신이 있다, 성질이 급하다 그러니까 요건 좀 부합이 되지 않는가 싶어요. 그래서 또 운이 이제 수목으로 와야 돼요. 운이. 그래서 운이 초반이 수목으로 왔어요.
이 사람이 법관 출신인데 이 사람이 수목으로 왔으니까 운이 좋게 온 거예요. 세상살이 지난 운이. 그러면 이쪽이 맞지 않는가. 이쪽이 대단히 근사치예요. 편각격도 근사치고 운세도 근사치라서 이쪽이 오히려 맞지 않는가 싶은 생각 들어가요. 이쪽은 상당히 거리가 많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내년에가 이제 올해가 신축이니까 이제 별로 안 좋아요. 별로 안 좋으니까 관재수 내니 구설수가 많이 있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내년에가 이제 임인이에요. 수목이니까 용신으로 보면 좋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갑진이니까 이제 진입니다. 진. 진은 그렇게 좋다고 볼 수가 없어요. 진유 합금도 되고 신자 진도 돼서 그 인신 충도 돼요. 그래서 그렇게 썩 좋지는 않다 그렇게 봐지는데, 지난 운세를 보면 틀림없이 운이 좋게 왔으니까 이 사람이 상당히 간직에서 좋은 자리 있었으니까 이것이 부합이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나오는 거는 그 기준이 애매모호하고 생년월일 전체가 연 자체가 틀릴 수가 있어요. 옛날에는 호적이 정확하지가 않았으니까. 그래서 일단 그걸로 기본적으로 한다면은 그래도 음력이 많이 맞지 않는가 싶어요. 이거는 거리가 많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지난 운이 좋았다. 내년에도 좋은데 인신 충월하니까 간이 깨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리가 머는데 배짱 있는 사람이라서 출마하는 쪽으로 지금 보이던데, 그리고 또 이제 윤석열이 것도 윤석열 사주도 한번 다시 한번 해보자고요. 내가 올린 것도 있는데 다시 한번 해보자고요. 근데 윤석열 씨도 음력 양력으로 해서 그러면은 어제부로 보면은 그 장성철 씨라고 그 정치 평론가가 있습니다. 대부분 다 보수를 대변하고 국민의 힘을 대변하는 쪽이에요. 젊은 사람인데 그 뭐 김무성 씨 뭐 보좌관 출신이라고 그렇게 나오네요. 그 사람이 지금 여의도 엑스파일이 떠돈다고 그래요. 이미 송영길 씨도, 송영길이 대표도 그 얘기를 했고 기자들이 다 그래요. 여의도 정가는 이미 떠돌고 있다. 근데 장성철 씨가 그걸 입수해가지고 보니까 윤석열 씨 끝났다. 몇 개월 전에 그 평론가 TV에서도 할 때도 도저히 안 되는 사람이다. 그 부인이나 장모에 지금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만 불거져도 안 되는데 그 안 되는 쪽으로 장성철 씨는 얘기하더라고요. 몇 개월 전에도. 근데 이번에 어제는 사실 끝났다. 자기가 입수해서 봤는데 이건 도저히 안 된다고 깜짝 놀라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안 된다 하면 나도 가능성이 있지 않냐 해서 최재형 씨가 튀어나오는 건지, 또 불과 이제 임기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 채우면 뭐합니까? 그래서 한번 이름을 날라고 나오는 것인지 일단 출마하는 쪽으로 지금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윤석열 씨도 27일까지는 일주일 내에는 확답을 하겠다고 그랬어요. 근데 대변인이 뭐 10여일 만에 또 그만뒀다고 나오네요. 그 내부에서 소리가 나는 갑인데 어쨌든 윤석열 씨도 상당히 문제가 있지만 감사원장도 대단히 문제가 있습니다. 대통령 은혜를 저버리고 대통령한테 반기를 듣는다는 것은 과거는 상상도 못하는 일입니다. 물론 독자적으로 하는 것은 맞아요. 그런데 그래도 인간이 어느 정도는 좀 됐으면 하는데 그걸 거역하고 한다는 것은, 김오수 씨는 감사위원을 이 사람이 거절하니까 현재 더 좋은 자리로 검찰총장이 된 거예요. 참 세상이 아이러니하지요. 감사위원보다는 검찰총장은 어마무시한 자리인데 글로 간 거예요. 그래서 더 출세를 했다. 어쨌든 이분이 특이한 사람이고 이래나 저래나 대통령이 사람 쓰는 데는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이 있어 보이는데 누군들 애나 지금이나 아랫사람 쓰기가 제일 어려운 거예요. 그 이병철 씨는 평소에 중요한 비서직이나 중요한 자를 쓸 때는 꼭 그 철학원, 유명한 철학원을 거기서 말을 인용해서 참고해서 그 사람을 썼답니다. 그래도 이병철 씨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아랫사람으로 인해서 배신보다는 별로 말썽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사람 쓰기가 그렇게도 어려운 겁니다. 인간 사회에서. 어떤 놈을 믿을 수 있냔 말이에요. 내 비밀을 다 알고 있는데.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최재형 씨도 실패라 했다고도 과언이 아니고 윤석열 씨도 한직에 여주지청에 있는 것을 서울지검으로 와가지고 검찰총장까지 시켰는데도 문제가 되니까 그것도 실패작이고, 조국 씨도 실패작이고, 추미애 씨도 실패작이라고 봐집니다. 일단 국민들이 말썽이 많으면 문제가 있어요. 공직이란 것이 조용히 처리해야지. 그래서 사람 쓰는데 문제가 있는 것 같다. 꼭 후유증이 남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장관 하나 임명하려도 그렇게 고사를 많이 한답니다. 본인들이. 가족이 그렇게 말겐데요. 누구든지 비밀 없는 게 없고 다 따져보면은 그 수많은 기자들이 좀 파헤치냐고요. 그래서 장관을 다 고사하려니까 쓸 사람이 없다. 그래서 이 청문회법을 어느 정도 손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다음에 정권이 바뀐다고 치면 또 민주당에서 가만히 있냐고요. 이건 정말로 안 되는 거예요. 시간 낭비라서. 그래서 어느 정도는 뭐 부동산법을 위반 안 한 사람은 동답을 수가 없고, 뭐 박사니 뭐 학교니 엔간한 것은 다 위반 다 돼 있어요. 지금 고위공직자들은. 그러니까 그거 위반 안 한 사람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나가서 망신당하고 개망신당하고 또 사퇴하고 이런 결과가 나오니까 아예 안 한다는, 아예 고사를 한답니다. 그 아까운 사람이 많이 고사를 한대요. 그래서 청문회법을 다소 빨리 손봐서 해야 된다. 그런 것이 있고 사람 쓰는 것이 그만치 어렵다. 그래서 최재형 씨가 개인적으로 보면 개인적입니다. 정말로 좀 이상한 분이에요. 청와대에다 칼을 들이댄다는 것은 그거는 좋은데 다른 쪽으로 보면 문제가 개인적으로 많이 있지 않는가 싶은 생각 들어가서 한번 사주를 일단 인터넷으로 봐서 검토를 해봤는데 이쪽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쪽 거가 만약에 기다면은 50대 운에서 큰 파란이 있었을 겁니다. 파란이 없었으니까 62세, 67세, 63세에서부터 감사위원장 임명이 된 거니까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어떻든 내는 운이 좋으면서도 신, 인사성, 인사 무조건 다 있어서 문제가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해보고 잠시 후에는 윤석열 씨를 음양으로 한번 기준해서 또 해보겠습니다.